제가 퇴근이 밤 11시인데 지금 퇴근 10분 전이에요. 내일부터 이제 아침 운동하면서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려고 하는데 내일 첫 가슴 운동 촬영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이제 6시 40분이에요. 일어났어요. 아, 죽었네.
쿠팡에서 싸길래 산 이름 모를 부스터. 진구법 노하우 천년사이다. 아르기닌 5g. 이제 운동 가. <coughs> 이제 운동 가자. 고. 아, 내가 막상 운동하러 나왔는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겁나 피곤하네 오늘. 와, 어쩐지 오늘 좀 많이 피곤하더라. 일어났는데 몸무게 많이 빠졌네요. 한 300g 정도 더 날아간 것 같아요. 300g. 일단 가슴 운동하러 가고 있어. 와.
자, 이제 가슴 운동을 싸먹싸먹 시작할 건데요. 가슴 운동 전에 폼 롤러를 해야 돼요. 제가 운동 전에 폼 롤러를 하는 이유는 진짜 제가 이거 딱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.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시원해서 하는 거예요. 시원해서. 진짜 너무 시원해. 막 세상 날아갈 것 같아요. 가슴 운동 고! 그래도 웜업은 해야죠잉.
웜업 두 번째, 깔끔하게 3개만. 자, 이제 본 세트 시작! 이게 원래 6개에서 8개 무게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살이 빠졌다는 핑계로 지금 5개밖에 못했거든요. 그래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다이어트 하는데 원래 개수가 좀 떨어진 게 맞죠잉? 하하하 히히하하호호. 그래도 귀엽게 봐주시길 바랍니다요. 여러분들 제가 신신당부를 하나 하는데 제가 시옷 발음을 잘 못해요. 그런데 자, 저처럼 가슴으로 통통 튕기면 농담 안 치고 sternum이라는 부위가 진짜 찢어져 볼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가슴 너무 세게 치지 말고 하십시오. 살살 살살 애기 다루듯이 계란 다루듯이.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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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에헤이, 조졌네. 에헤이, 탄수 좀만 더 먹어서 저 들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이제 두 번째 세트. 항상 저는 메인 첫 번째 운동은 4번만 진행합니다. 4세트. 그 이유는 내가 숫자 4를 좋아하기 때문에.
이제 대망의 와꾸프레스. 이제 두 번째 운동 실시할 건데 참 이거를 보면 참 저 와꾸가 지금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참 뭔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죠. 참 어떻게 저런 표정이 나올까? 운동할 때 힘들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그냥 주위의 환경 신경 안 쓰고 그냥 운동을 하는 건지 참 애매모잉 하죠잉. 저 다리 떠는 거 봐. 저 봐. 들어야 돼, 들어야 돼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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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진짜 가만 보면 저게 제 얼굴이지만 가끔은 이게 맞나 싶기도 해요. 그런데 운동을 최선을 다했으니까 저런 표정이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다음엔 진짜 멋있게 무표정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무표정, 무파마.
이제 세 번째 운동, 가슴 운동하는데 덤벨이 빠지면 조금 아쉽죠. 좀 멋있어 보이려고 저희 벌크짐에서 제일 큰 덤벨을 들었는데 이게 진짜 뽑는 데만 2개는 더한 것 같아요. 원래 8개에서 한 10개 정도 무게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한 6개밖에 못하거든요. 다 탄수 부족이란 핑계로. 그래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깔려서 이젠 84kg 크런치를 하는데 진짜 이거 죽을 맛이네요. 럼바 다 부러질 뻔했습니다.
그래서 겸손히 무게를 낮춰서 40kg로 진행을 했는데 그 2kg 차이가 진짜 정말 어마무시해갖고 개수 한두 개는 더 올라갑니다. 여러분들도 저처럼 겸손히 운동하시길 <laughs> 바랍니다. 이제 가슴 운동, 이제 플라이를 안 하면 조금 아쉽죠. 저 중간에 숨은 저 핑덤도 한번 찾아보시고, 저 같은 경우 플라이하고 푸시업하고 이제 컴파로 둘이 묶어갖고 진행을 자주 합니다. 그런데 이제 푸시업 끝나고 일어나는데 쾅! 자, 이제 대망의 마지막 인클라인. 왜 노진구는 인클라인을 왜 안하고 플랫만 하는 것 같죠? 라는 질문이 나올 것 같아서 마지막에 인클라인 한번 해봤습니다. 제가 인클라인 잘 안하는 이유가 뭐냐면 편식하면 절대로 안 좋지만 제 세팅하기 너무 귀찮아서 안 했는데, 이젠 다음 시합을 위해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 중이니 다음에는 꼭 인클라인도 더 많이 해보겠습니다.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운동 끝났으니 바지 체크를 할 건데 아직 지방이 많아갖고 많이 부끄럽네요. 그래도 자주 활동할 테니 노진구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뿅!